서양 사람 같은 경우는 주로 이게 처졌을 때는 피부를 잘라냄으로써 거의 수술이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누워서는 이게 굉장히 된 것 같지만 일단 일어나면은 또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이렇게 있는 것이죠. 이분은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서구인과 동양인이 다른 딱 한 가지 부위, 안검입니다. 상안검. 우리가 안와 지방 있죠? 안와 지방을 싸고 있는 경막이 어디까지 내려와 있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서양 사람들은 굉장히 위까지 와 있기 때문에 안와 지방이 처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눈이 항상 눈꺼풀이 얇고 눈지방 두둑한 게 많이 없죠. 그거에 비해서 동양 사람, 특히 몽골 계통 쪽은 굉장히 위가 두툼하고 그 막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거를 시술하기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서양 사람 같은 경우는 주로 이게 처졌을 때는 피부를 잘라냄으로써 거의 수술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쉽겠죠. 그런데 동양 사람들은 그렇게 수술해서 아주 산뜻한 모습을 얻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와 그 지방의 막, 경막이 굉장히 두껍고 그것이 오다가 상안검 거근이라고 그러죠. 눈을 뜨게 하는 근육과 붙어서 내려오고 거기가 잘 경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잘 박리해서 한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을 산뜻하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분은 서양분인데요. 여기가 많이 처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가까운 외국에서 한번 하고 오셨어요. 그런데 누워서는 이게 굉장히 된 것 같지만 일단 일어나면은 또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이렇게 있는 것이죠. 이것은 서양 사람의 경우 이 쌍꺼풀 수술을 이렇게 건다고 그러죠. 우리가 매몰로 걸든지 절개해서 걸든지 쌍꺼풀을 만드는 수술인데 서양 사람의 경우 잘 그것을 하질 않습니다. 그것을 하지 않아도 쌍꺼풀 자체가 자연히 생기면서 그냥 이 피부가 잘 덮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피부만 절개하게 되는데 이분은 아마도 피부만 절개를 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피부 절개를 하고 여기다 쌍꺼풀을 다 이렇게 걸어줍니다. 속에다 걸어줄 때는 속눈썹에서 약 8mm, 9mm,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곳에 걸어줍니다. 그래서 그 피부가 다시 처지지 않도록 해주는 거고요. 또 자기의 지방을 잘 찾아서 여기 지방을 밑에다 잘 넣어줘서 여기에 있는 피부에 흉터가 크게 생기지 않도록 밑에 침대처럼 잘 폭신폭신하게 받쳐주어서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이제 남는 지방은 박리를 해서 제거를 해주기 직전의 모습이고요. 나머지는 안검판에 고정을 해서 쌍꺼풀을 약 9mm 정도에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술을 하게 되면 피부를 많이 자르지 않아도 아래쪽에 있는 피부가 안검판에 고정이 돼서 쌍꺼풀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기가 예쁜 쌍꺼풀과 처지지 않는 모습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조적으로 다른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또 필요한 것은 서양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동양 사람이나 거기에 필요한 이런 시술을 해주게 보면은 이렇게 좋은 모습을 가질 수 있다. 이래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